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가 다시 시작이 되었는데요. FTX 이슈로 인해서 어떤 거래소가 안전할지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실 것 같습니다. 이러한 우려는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중앙화 거래소 이탈 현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는 거래소 이용자들 사이에서 중앙화 거래소를 믿지 못하겠다, 내 코인은 내 지갑에 보관하겠다는 심리가 강해진 결과이고, 또한 전문가 역시 거래소, 거래소보다 자신의 지갑에 코인을 보관하라고 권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FTX 파산으로 피해를 입은 이용자 중에서 우리나라 분들도 상당수 있는 것으로 보이는 기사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십삼 일 웹사이트 데이터 분석 업체인 시밀라웹에 따르면 보시는 것처럼 지난 팔월에서 시월까지 삼 개월간 FTX 사이트의 국가별 트래픽을 보면 한국이 육 점 육구 퍼센트로 일본 다음으로 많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FTX 사이트에 한국인 접속자가 이렇게 많았다는 것은 활동 계좌나 이용률도 높았다는 것으로 이번 파산 사태에 따른 피해액도 상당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투자자들이 거래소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차원에서 거래소에 대한 투명성 제고를 위해 FTX 사태가 발발 이후 바이낸스 씨이오가 코인 지불 준비금 증명 피오알을 제안하면서 거래소가 보유한 코인 목록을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 제안에 대해서 크립토닷컴, 후오비, 게이트아이오 등 일부 거래소들이 동참 의사를 나타냈었는데요. 문제는 그 이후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이낸스 씨이오가 피오알, 코인 지불 준비, 준비금 증명 관련해서 한 차례 더 트윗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암호화폐 중앙화 거래소가 자신의 지갑 주소 공개 전후로 대규모 코인을 이동시켜야 했다면 이는 문제가 있다는 분명한 신호라고 경고하면서 피하라는 트윗인데요. 창펑자오는 구체적으로 어떤 거래소들의 이상 징후가 있는지는 밝히지 않았지만 창펑자오의 트윗 이후 코인 현황을 공개한 몇몇 거래소들이 거래소 지갑을 공개한 이후 코인을 대량으로 이동시켰다는 루머가 확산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거래량 기준 세계 십오 위인 크립토닷컴인데요. 크립토닷컴이 지난 십일 일 준비금 증명을 위한 주요 지갑 주소를 공개하기 바로 직전에 대규모 자금이 다른 거래소로부터 크립토닷컴 지갑으로 직접 이동되었다고 발표가 되어서 투자자분들의 불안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령 바이낸스 핫월렛에서만 일억 이천만 유에스디티가 크립토닷컴 지갑으로 직접 이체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기사는 두 가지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다른 거래소들이 크립토닷컴의 대, 대, 대자 대, 대조표 자산을 늘리는데 도움을 주고 있었다. 두 번째가 크립토닷컴은 그들의 대규모 자산을 다른 거래소에서 직접 인출했다. 이 두 가지 가능성인데요. 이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풀어 설명하는 내용을 보시면 만약 첫 번째 경우라면 준비금 증명에 동참하겠다던 크립토닷컴과 그리고 다른 거래소들이 한통속으로 투자자와 사용자를 속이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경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경우라도 굳이 자산을 크립토닷컴 지갑으로 재송금할 필요가 없이 바이낸스에 입금한 데이터를 제시하면 그만이고 또 출금한 적이 없음을 on-chain상으로 증명하면 되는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뭐든지 평소와 다른 행동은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데요. 두 가지 가능성 중에서 무엇이 되었든 간에 지급준비금 증명 직전에 이런 움직임이 포착된다는 것은 깨끗한 움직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프티엑스도 유동성 우려가 터지면서 고객들이 예치된 자산들을 인출하는 것이 붕괴의 시작이 되었듯이 크립토닷컴 역시 현재 많은 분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는 만큼 상황을 잘 주시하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FTX 파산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 잠깐 보시겠습니다. 코인원은 이달 이십육일 오후 여덟 시부터 거래 지원을 종료하기로 했고 출금은 다음 달 십일부터 중단하기로 했고요. 코빗과 고팍스도 이십육일 거래 지원을 종료한 뒤 출금 서비스의 경우 코빗은 다음날, 다음 달 삼십일일, 고팍스는 다음 달 이십육일 종료하기로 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에프티엑스바 이슈로 여야가 투자자 재산 보호와 그리고 불공정 거래를 예방에 집중된 가상자산 재정법을 동시에 발의하고 연내 통과를 목표로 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은 가상자산 관련해서 규제와 진흥을 포함하는 굉장히 포괄적인 가상자산 기본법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테라나 루나 사태 그리고 이번 FTX 이슈를 이유로 투자자를 보호하는 원포인트 법안을 우선 마련을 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 가상자산 거래소는 안전한가, 이 부분이 중요할 텐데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현재 특금법 등 규정에 따라서 회사 규모에 맞춰서 매 분기 혹은 연간 재무제표 공개 시에 보유 중인 고객 자산을 의무적으로 공시하도록 되어 있다고 하고요. 현금 자산은 거래소와 짝지어진 시중은행 계좌를 통해 관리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객 예치 토큰을 최소 일 대일로 유치하고 있다고 하고 또한 고객 자산을 유용하거나 또 투자를 위해 동의 없이 외부로 이동시킬 수 없는 구조라고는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번 이슈로 인해서 여러 가지 한계점도 보일 테니 반복적으로 투자자 보호 장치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에프티엑스발 이슈 관련해서 리플 씨티오가 아시아를 비롯해서 삼백오십 개 이상의 일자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이번 FTX 파산 신청과 관련해서 대부분의 FTX 임직원이 트윗을 통해 알았을 정도고 또한 이번 사태에 대해서 에프티엑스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낄 정도이니 훌륭한 인재들이 리플에서 다시 한번 역량을 펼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사회적 책임이라는 점에서 고통을 분담하는 리플의 모습이 매우 성숙되게 느껴지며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